오늘은 또 굉장히 의미 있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. 미국 gdp 성장률이 예상보다 훨씬 내려갔는데요. 연율 환산 일 점 육을 찍어서 모든 경제학자의 예상을 크게 밑돌면서 안 좋은 모습을 보였고, 반면에 물가는 상당히 예상보다 올라갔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일 분기 코어 피씨이가 삼 점 칠이 찍혀 나왔고요. 헤드라인 피씨이는 삼 점 사가 나와서 전년 동기 대비죠. 예상치를 훨씬 밑-, 윗돌았고 또 전분기 나왔던 일 점 팔을 훨씬 넘어섰습니다. 그러니까 성장은 덜 나오고 물가는 훨씬 더 나오고 그야말로 최악의 조합이죠. 흔히 이 경제가 나쁘면서 물가만 오르는 그런 조합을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, 물론 지금 이 상황을 stag라고 볼 수는 없죠. 왜냐면 성장이 꺾이긴 했지만 여전히 일 점 육이 나왔는데, 물론 이십이 년 이 분기 마이너스를 찍은 뒤에 제일 안 좋은 수치이긴 합니다. 하지만 아직도 반올림하면은 이의 성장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를 지금, 어, stag가 나왔다 이렇게 단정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. 얼마 전에 너무 좋아서 지금이 너무 안 좋아 보이는 거지 최악의 국면은 아니다. 하지만 계속 이런 식으로 방향이 흘러간다면 앞으로 이런 우려가 나올 수도 있으니 조심은 해야 되겠다. 이렇게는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벌어진 일을 일단 요약을 해드리면은 증시가 좀 강하게 눌렸다가 장 후반부가 될수록 조금 안정을 찾는 느낌, 그래서 결국 약보합 정도로 막아낼 수 있었고요. 빅스 지수를 보셔도 상당히 오르는 모습을 보였다가 결국은 마이너스로 마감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. 굉장히 선방을 했다, 증시 선방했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국채시장은 좀 직격탄을 맞았죠. 왜냐면 지디피보다는 얘는 물가에 의해서 좌우지우지되는 그럴 확률이 높은데 물가가 예상보다 너무 안 잡힌 형태로 나온 것이죠. 그래서 발표 직후에 금리가 굉장히 많이 튀어 올랐습니다. 이 년물 금리인데 완전히 수직 상승을 하면서 뭐 조금 내려오면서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등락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제가 캡처한 시간 기준으로는 사 점 구구칠을 찍고 있지만 이게 다시 오를 넘어갔습니다. 장기물인 십 년물 역시 뭐 가-, 정확히 같은 모습이죠. 발표 직후에 수직 상승했다가 약간 내려오는 그런 모습 보실 수 있었습니다. 자, 일단 숫자는 이렇게 나온 것이고 그럼 왜 이런 거냐? 몇 가지 원인으로 분석할 수가 있는데, 일단은 파월이 디스인플레가 이천이십삼 년에 나오면서 경제가 성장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인이 뭐라겠습니까, 여러분? 그렇죠. 이민이죠. 이민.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이 경제학의 기본 곡선인 수요 공급 곡선에서 긍정적인 공급 충격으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공급 곡선을 오른쪽으로 밀면서 물가 상승률을 낮추고 성장을 나오게 합니다. 근데 이 공급 곡선의 긍정적 충격이 올해부터는 조금 잘 작동하지 않을 수 있다. 왜냐? 이게 결국은 기저효과, 즉 일 년 전과 비교하는 것이기 때문에 작년 이상의 좋은 효과가 나오기 힘들다. 이민빨이 조금 다하는 시점이다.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고, 또 올해 일 분기 유가가 굉장히 이렇게 출렁출렁했기 때문에 유가의 상승은 또 반대로 공급 곡선을 왼쪽으로 이동시킨 역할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두 개가 합쳐져서 공급 곡선의 긍정적인 효과를 좀 제한을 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여기에 플러스 지금 보시면은 이번 일 분기에 수요가 나쁜 게 아니었어요. 보시면 우리 블룸버그도 지적을 하고 있지만 지디피가 잘 안 나왔다고 해서 미국 수요가 나쁜 게 아니었다. 수요가 여전히 탄력적이었다, 이렇게 쓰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실제 미국 지디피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소비는 이렇게 요 선 그래프 보시면 삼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여전히 탄탄한 거죠. 여기 선 그래프 보시면 계속 삼 위에 있죠. 미국 소비가 삼 분기 연속 소비가 삼 위에 있습니다. 이거는 미국의 수요가 여전히 살아있으면서 이 수요 곡선을 오른쪽으로 B에서 A로 이동시키면서 물가를 올리고 지디피를 상승한 효과를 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는, 특히 작년은 공급 곡선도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수요 곡선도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둘 다 지디피를 올리는 효과가 났기 때문에 지디피가 많이 증가하고, 반면에 하나는 디스인플레 효과를 내고 하나는 인플레 효과를 내기 때문에 가파른 성장에 비해서 물가 상승은 좀 제한하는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었는데, 이번에는 이 공급 측면의 효과는 묶여 있고 수요 측면만 발휘가 많이 되면서 두 개가 겹쳤을 때에 비해서 이 물가는 더 오르고 지디피는 상대적으로 덜 상승하는 그런 효과가 난 것이다. 이렇게 정리를 일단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결정적인 것, 사실은 이게 더 메인 이슈일 수 있는데, 여기 정부 지출, 이 정부 지출 보시면 이번 분기에 이상하게 줄었어요. 좀 놀랐는데 이게 일 점 이 퍼센트 증가였단 말이죠. 근데 전분기가 사 점 육, 그 전에 오 점 팔, 삼 점 삼, 사 점 팔, 오 점 삼 계속 이래요. 근데 이번에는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부 지출과 지디피 성장률을 같은 그래프로 그려봤어요. 그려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두 그래프를 보시면 이 파란색의 지디피 성장, 빨간색의 정부 지출인데, 아, 너무 똑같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이 방향이나 높이나 이 이십이 년 일 분기, 이 분기에 둘 다 마이너스 있었던 게 이 플러스로 돌아서면서 이때 고점을 찍었던 이 모습까지 이 세부 디테일이 너무나 똑같습니다. 물론 미국이란 나라가 어떤 나라인데 이 소비의 나라죠. 지디피는 보통 이렇게 구성이 되거든요. 지디피는 C 플러스 I 플러스 G 플러스 X 마이너스 M이라고 이 소비와 투자와 정부 지출과 순수출을 더한 이게 지디피로 구성이 되는데, 지디피에서 미국 지디피에서 정부 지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사실은 이십이 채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거 하나가 지디피 전체를 좌지우지한다. 이러면 이거는 음모론이고 거짓말인 거죠. 미국은 뭐 사회주의 국가가 아니잖아요. 근데 만약에 다른 것들보다 이 마지널한 부분에서 정부 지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면, 또 정부 주도로 벌이는 사업에 민간 투자가 더해지는 이런 민간 합동 사업 형태로 경제가 일시적으로 흘러가는 구조라면은 단기에 이 정부 지출이 지디피 상당 부분을 끌고 가는 그런 모양새도 나올 수 있을 겁니다.
지금 어쩌면 미국이 그런 상황에 놓인 것 같아요. 만약에 이렇다면 이 두 개의 방향성이 너무 같아서 상관관계가 뚜렷하다면 지금 바이든 정부 입장에서 가뜩이나 이렇게 swing state에서 밀리고 있는데 지디피가 낮아지면서 스태그 얘기가 나오는데 재선에 성공한다? 이런 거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, 여러분? 반면에 물가 부담을 지면서도 지디피를 올리려고 최대한의 노력을 할 공산이 좀 더 크겠죠. 그렇다면은 지금 이 일시적으로 낮은 정부 지출 증가율, 일 점 이에 불과했던 정부 지출 증가율이 어쩌면 이 분기, 삼 분기 정부 지출 폭탄 투하를 위한, 기보 전진을 위한 일부 후퇴는 아닐까. 이런 석연치 않은 뒷맛을 좀 남기게 합니다. 만약에 이런 거라면 이 분기, 삼 분기 적어도 물가 측면에서는 더더욱 우려가 커질 것 같은 그런 생각도 좀 들게 됩니다. 어떻게 보면 음모론일 수 있지만 정말 이 이십이 년 이후 지디피와의 상관관계를 보면 이거는 소비와 제가 비교를 해봤거든요. 소비가 미국 지디피 거의 칠십 하잖아요. 근데 정부 지출만큼의 그런 설명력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. 이십이 년 이후에 정부 지출은 여기 둘 다 마이너스였는데 소비 보시면은 둘 간 이때 괴리가 꽤 있고 또 이 그래프의 전체적인 모양이 이 정부 지출만큼 강력하게 이 현상을 설명해 주지를 못해요. 그리고 이 투자, 민간 투자와도 비교를 해봤는데 이거는 뭐 전혀 설명 변수로의 역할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. 오직 하나 이 정부 지출만이 제대로 된 지디피 방향을 안내해주고 있죠. 이런 점을 참고하셔서, 그리고 올해 십일월에 정말 치열한 대선이 있고 지금 집권당인 바이든 정부가 지고 있다는 점 염두하시고 앞으로 의사결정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아마도 어쩌면 이런 점 때문에, 즉 이 분기와 삼 분기 재정지출 영끌에 대한 시장 우려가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시장이 시간이 지날수록 이 증시는 반등하면서 빅스 지수는 크게 떨어지고 국제시장은 이 폭격 맞은 거를 복구하지 못한 게 아닌가, 이런 추측도 들고 있습니다. 물론 저는 정답을 확신할 수 없고 판단은 언제나 여러분의 몫입니다. 자, 오늘의 불앤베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월가월부 사랑 함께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